이게 그냥 단순히 거기 가서 고기 잡자 공동으로 이게 아니고 그 외에 뭐 가공이나 유통 분야까지 발전해 가겠다는 얘기죠.
지금 우리가 이 바다 목장화 사업을 하고자 한 것은 북한 수역에 대한 우리가 정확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 수역에 대한 정보부터 이제 공동조사부터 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연구도 할 예정입니다.
아, 네. 네.
그리고 그다음에 북한 수역의 자원을 늘리기 위해서 방류 사업이라든가 또 양식장도 사업도 하고 그다음에 그런 양식장을 지어서 그쪽에서 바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그렇게 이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수산 자원이 늘어나면 그걸 유통 가공할 수 있는 유통 가공 클러스터까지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게 공동으로를 한다는 것은 유엔이 지금 뭐 경제 제재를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제재하고는 뭐 관계가 없나요? 어떻습니까?
경제 제재하고 관련이 당연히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지금 말씀을 좀 드리려면 그 유엔 제재라는 게 사실은 10년 넘게 그동안 진행이 되어 왔고 사실상 2006년도 1차 핵실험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경제 제재가 시작이 되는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사실은 중국하고 러시아는 북한 경제 제재를 반대하거나 또는 겉으로는 찬성하고 뒤로는 도와주는 이중적인 형태를 띄었기 때문에 북한에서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죠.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 2013년도에 그 3차 핵실험이 진행된 이후에 중국하고 러시아가 그 유엔 제재에 동참하는 모양새를 띠게 됩니다. 이때부터 북한의 실질적인 어려움이 많았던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는 이제 원유 공급이라든가 그다음에 은행권, 금융권 동결이라든가 그러니까 현찰도 돌지 않고 원유도 돌지 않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개발 사업이라든가 이런 걸 추진할 수 없는 상황이 갑자기 몰아닥친 거죠. 그게 지금 5년 전 일이니까요. 지금 북한 입장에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문제는 뭐냐면 갈수록 유엔 제재의 협약이 강화되면서 이제 북한과의 합작이 완전히 2016년부터 중단이 되고요. 또 북한 노동자의 고용도 2016년도 9월부터 완전히 금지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가 추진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은 이미 유엔 제재 상황 하에 놓여 있는 걸 하겠다고 덤벼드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 유엔 제재를 해제하거나 완화하는 조치를 중앙정부 차원에서 요구해야 되는데 그러나 그게 어려울 것 같지만 다행스럽게도 좀 좋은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정부만이 나서서 할 경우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미국이 주도를 할 경우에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북한, 미국과의 관계가 어쩌면 우리와의 관계, 지금까지는 동해안의 대결 구도라는 게 북한, 중국 합작, 한국, 미국 합작, 러시아, 일본 이런 사자 대결 구도처럼 흘러갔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미국과 북한이 직접 대화를 하면서 중국과 북한, 한국과 미국이 아니라 이제 남북한이 협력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거기에는 미국이 북한의 핵을 없애겠다고 약속을 세계에다 했기 때문에 이 선결 조건으로 북한의 경제 제재를 완화하지 않으면 이런 사업들을 할 수 없다는, 뭐 이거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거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유엔 제재를 완화할 가능성도 커지는 거다.
네.
그렇게 되면은 북한 노동자들을 고용할 수도 있고 북한과의 합작 사업이 다양하게 추진이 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강원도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평화의 바다라는 것도 느닷없이 어느 시점에 갑자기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시점이 오기 때문에 지금 미리 준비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저는 보는 거죠.
네. 제재가 뭐 완화가 언제 될지 우리가 꼭 집어서 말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준비는 하고 있어야 되겠고 말이죠. 그런 생각이 들고 아까 김인성 기자가 남북 간의 그 수산 분야의 교류 협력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마는 제가 뭐 자료를 보니까 예전에 뭐 은덕어장에 우리가 들어가려고 제안을 했고 뭐 북한에서도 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남북 간에 이런 논의가 그동안에도 뭐 기존에 좀 있지 않았었나요?
남북한의 수산 분야의 협력은 2003년부터 지속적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네.
그러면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은덕어장이라든가 우린 강원도, 남북 강원도 간에는 연어 양식장이라든가 이런 사업을 추진 중에 있다가 2009년도부터 남북 관계가 경색이 되면서 거의 이제 올스톱 되다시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게 북미 간의 비핵화 스케줄에 따라서 길면은 뭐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짧으면 1년 이내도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지금부터 이거 자료조사라든가 중앙정부의 협력이라든가 이런 세부 계획에 대한 사전에 조의를 거쳐서 이게 비핵화 스케줄만 확정이 된다면 제재만 풀린 다음 바로 들어가서 남북 협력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사전 준비에 좀 만전을 기하자고자 합니다.
네. 언제쯤 가능할 것으로 보시는지요?
저는 한 1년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
네. 네.
그게 왜냐하면은 북미 간의 비핵화 스케줄이 한 1년 정도 소요되는 것으로 지금 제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 1년 정도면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어떤가요? 중국 어선이 동해안에 와서 북한 쪽의 수역에서 뭐 한 1,700여 척 그렇게 와서 조업을 한다고 그러는데 대체해서 이제 우리가 들어가면 중국은 나가야 되잖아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게 쉬울까요?
제가 보기에는 좀 쉽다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중국 배들이 이보료를 내는 것이 국제 시세보다도 적게 내고 있고, 그리고 또 북한에서의 북한 주민들이 어민들이 잡은 수산물도 이 매입하는 것도 국제 시세보다 훨씬 적게 싸게 매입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우리는 국제 시세에 맞게 공정하게 정당한 보상을 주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북한한테도 이익이고, 그다음에 이 지리적으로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또 비용도 코스트가 다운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도 있고, 우리는 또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통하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아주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이제 북한의 어선이 이제 대단히 낡았고 조업 장비도 뭐 낙후가 돼 있다. 가끔 이제 그 북한 쪽 어선이 오면은 이제 통통배 같은 게 막 넘어오잖아요.
예, 예.
그런 걸 보면은 그런 것 같고, 이제 우리 쪽은 어족 자원이 완전히 고갈이 돼서 말이죠.
전마선이라고 하는.
예.
고기가 뭐 씨가 말렸다시피 명태는 완전히 사라졌고 오징어는 금징어가 돼버렸는데, 그런데 북한 입장에서 보면은 수산 자원을 이제 내주는 꼴인 것 같은데, 그러면 공동어로 하면서 북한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어떤 게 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북한이 내주는 것이 아니라요.
네.
우리가 북한 수역에 공동조사부터 하고, 그다음에 연구도 하고, 그다음에 자원을 늘리기 위한 방류 사업이라든가 이런 사업을 또 같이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이 수산물도 잡아들이는, 이제 그렇게 또 잡아들일 때 어해 강도가 높은 트롤이라든가 저인망들은 제외하고 채낚기 어선이라든가 통발이라든가 뭐 이런 제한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어족 자원도 잡아들이면서 자원도 보호하고는 일거 두 가지 효과를 같이 보지 않을까, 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가서 이제 공동으로 한 배를 타고 만약 작업을 하면 이제 뭐 우리가 기술이나 장비가 좀 뛰어나니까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그쪽에 이제 북한의 노동자들이 거기서 고기를 잡고 말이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임금을 또 지불하게 되면 경제적으로 득이 되고 뭐 그럴 수 있다는 얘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임금도 지급하고, 그다음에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잡은 고기도 우리가 예, 정당한 가격을 주고 사가지고 와서 우리 고성 지역에다가 이 수산물 수출 가공 클러스터를 만들 예정입니다.
네. 사기도 하고. 아, 네.
그럼 거기서 가공을 해서 수출도 하고, 중국으로도 수출도 하고, 그다음에 뭐 우리 국내 소비용으로도 판매도 하고.
이게 진행이 잘 되면 북한의 수산업 발전에도 많이 도움이 되겠어요.
지금 박범계 앵커께서 말씀하신 그 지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보는데요.
네.
우리 입장에서 일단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걸 하자. 그런데 그 할 수 있는 것들 중에서 북한이 안 하면 안 되는 정말 매력적인 일부터 하자는 게 제 생각인데요. 지금 말씀하셨던 그 지형조사, 이제 바다 자원조사, 이런 조사, 사전조사가 굉장히 시급하고 남북 간 당국이라든가 북미 관계에 앞서서 우리 강원도가 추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북한 당국과 함께 평화의 바다라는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북강원도 앞바다인 거죠.
예.
그쪽에 해저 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원이 어떻고 밑에 해저 지형이 어떻고 이번에 제가 취재를 하면서 어민들한테 들은 그 얘기들 중에 지금 이제 저도 어장을 중심으로 지금 우리 최북단 어장의 그 주요 어종들이 문어를 많이 잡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문어잡이 배들이 평화의 바다에는 쓸모가 없을 거다.
예.
왜냐하면 그쪽에는 암반 지역이 별로 없기 때문에 네, 그 이제 모래밭에 있는 뭐 게라든가 지금 말씀하셨던 다른 물고기들, 오징어라든가 다른 물고기를 잡는 그 어종들이 좀 더 좋아할 거다.
아. 아.
실제로 고성 지역에는 그렇게 혜택이 있지 않을 수도 있다.
자, 이런 얘기는 뭐냐면요. 북한 지역에 어떤 물고기가 사는지 지형이 어떤지 우리가 아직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거는 모든 출발점은 그 조사를 하자는 거고, 그런 조사를 하는 기법, 그다음에 여러 가지 기술력이라든가 또 거기에는 북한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이제 뭐 명태, 예를 들어 명태 같은 경우에 아까 오징어 얘기를 좀 했지만 명태 같은 경우에도 북한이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제가 노동신문 얘기를 했는데 노동신문에 최근에 6월 25일자 보면은 명태를 방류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함경북도 청진에 있는 연진 그 수산사업소라는 데에서 연어 수십만 마리를 방류했고 거기에 뭐 먹이 배양장이라든가 어린 물고기 기르는 시설이라든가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고요.
예, 예. 오. 예.
또 제가 뉴스에서 보여드렸던 명태 양식 하는 그 장면을 보신 적 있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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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뉴스를 봐도 명태 양식이라는 또는 명태를 방류하는, 치어 방류하는 그런 사업들이 북한에서도 우리 못지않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명태는 찬물에서 사는 물고기이기 때문에 우리보다 훨씬 더 쉽게 자원을 구할 수 있는데 그 자원을 가지고 우리의 좀 더 발전된 기술력을 가지고 명태를 좀 더 빠른 시일 안에 더 많은 양을 기를 수 있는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서로 합작을 하자.
아. 그렇죠. 예.
자, 이렇게 나오면 북한 입장에서도 마다할 리가 없는 그런 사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하되 북한 쪽에서 매력을 느낄 만한 사업들을 발굴하고 북한과 사전에 조율을 해서 그런 사업들부터 먼저 추진해 나가면 북한에서도 충분히 그 무대에 나올 거라고, 저는 이 합작의 무대에 나올 거라고 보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 그거를 또 중국이나 러시아나 일본이나 미국이 굳이 반대할 이유도 없는. 그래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남북 합작 사업이 이루어지고 그 토대가 평화의 바다가 될 거라.